안녕하세요, 한울가족 여러분. 오늘은 제8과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기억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창세기 24장 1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마른 막대와 같았던 아브라함에게 새 언약을 맺으시고 그 표징으로 할례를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100세가 되었을 때 아들 이삭을 은혜로 낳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으며 100세에 낳은 그 귀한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청천벽력과 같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되므로 마침내 절정에 도달합니다. 그러나 모리아산에서는 이삭이 아닌 숫양을 제물로 바치게 되는데 그것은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 천하 만민을 축복하시리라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 후손은 물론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믿기 힘든 이야기를 통해 구원의 계획이 좀 더 밝히 드러나게 됩니다. 이번 주 우리는 아브라함의 인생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살펴볼 것인데, 사랑하는 아내 사라를 잃었으며 이삭을 위해 아내를 구해주며 자신도 다시 결혼하여 다시 믿음으로 걸어가야 했습니다. 이번 교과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째, 깨닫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삶 속에서 당신의 약속들을 어떻게 성취하셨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느끼기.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약속을 끝까지 성취해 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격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행하기. 변함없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우리 앞에 놓인 믿음의 여정을 담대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5월 15일 첫째 날 모리아산. 100세가 되어 낳은 아들 얼마나 사랑스러웠을까요? 금주겹처럼 여기며 아이로 인하여 웃다가 아프면 울다가 노심초사하며 키운 아들, 이것이 행복이려니 하며 살고 있는데 청천벽력과 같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 시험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또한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 어떤 영적 교훈을 주시려는 것일까요? 이는 아브라함의 진정한 사랑이 누구에게 있는지 스스로 알게 하여 바른 믿음을 가지도록 하시는 것과 사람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도록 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이었으며 그렇게 특별한 방법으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시험의 두 가지 다른 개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심판의 개념으로 시험을 받는 자의 마음속의 생각을 판단하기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 시험받는 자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이 이해하기 어렵더라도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거나 하나님을 위해 희생하는 우리의 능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행위의 역할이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우리가 우리의 자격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일까요? 계획되어 있던 제사에 쓰일 숫양을 마련한 것은 아브라함이 아닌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양은 그의 구원을 위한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가리켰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사건 후로 은혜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 행한 우리의 행위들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온전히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의 결과입니다. 5월 16일 둘째 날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버지와 함께 제사를 드리러 모리아 산에 오르던 이삭은 희생 제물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질문합니다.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아브라함은 깜짝 놀라 말을 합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런데 여기서 말한 준비하시리라는 히브리어 동사 형태를 따르면 이 대답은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어린 양으로 준비하시리라는 의미일 수도 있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고통당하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는 구원의 계획의 본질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은 희생이 될 동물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숫양은 이삭을 대신하여 죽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자신을 어린 양으로 제공하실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양양자는 임금이신 분이 친히 뿔 달리고 꼬리 달린 짐승이 된 것을 의미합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나타낸 단어인 것이죠.
5월 17일 셋째 날 사라의 죽음. 하나님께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120세였다고 부조와 선지자에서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 이삭은 20세였고 사라는 110세였습니다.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사건 이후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거하였고 또 사라는 127세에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녀의 죽음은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말하며 사라는 구약 성경에서 죽은 나이가 기록된 단 한 명의 여성이며 또 약속의 땅에 들어간 최초의 여성입니다. 아브라함은 무상으로 주겠다는 땅 주인 에브론과 가격을 흥정한 후 가나안에서 자기의 첫 땅을 샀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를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굴에 장사했습니다. 후에 아브라함, 이삭, 리브가, 야곱, 레아, 요셉도 그곳에 묻혔습니다. 사라를 가나안 땅에 장사한 것은 그곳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안의 침상으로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기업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의 모든 걸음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을 실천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막벨라굴은 아브라함이 마땅한 값을 주고 산 첫 처소였습니다. 5월 18일 넷째 날 이삭을 위한 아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땅 기업과 생명 기업인 후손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땅 기업으로 준 가나안을 생각하고 그 막벨라굴을 값을 다 주고 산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생명기업, 즉 씨를 보존하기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했는데 그것은 이삭을 위한 아내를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삭의 아내를 얻기 위하여 그것을 아무에게나 맡긴 것이 아니라 충직한 청지기 엘리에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하고 명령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삭을 살리기 위해 개입하신 여호와의 사자가 이 결혼의 과정 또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엘리에셀에게 이삭의 배우자를 데리고 오도록 부탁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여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을 가능성 또한 열어둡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지만 사람에게 순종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리브가가 엘리에셀을 따라오는 것이었지만 그녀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삭의 아내를 찾는 모든 과정 가운데 엘리에셀과 함께 하셨는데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간절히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과정 속에서 리브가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셔서 이삭의 아내가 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5월 19일 다섯째 날, 아브라함을 위한 아내. 이삭이 아내를 얻어서 엄마 사라가 떠난 빈자리의 위로를 얻은 것처럼 아브라함도 아내가 죽은 후에 후처를 얻어서 위로를 얻었습니다. 이로 인해 더 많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역사가들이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으면서 그두라의 아들들을 하갈의 아들들과 연관지어 언급하는 것을 보면서 그두라가 하갈일 수도 있다고 저자 두캉 박사는 언급합니다. 정확한 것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큰 본보기로 성경에 나오는 신실한 종 아브라함에게 땅 기업인 가나안과 생명 기업인 후손들을 주신다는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5월 20일 여섯째 날, 더 깊은 연구를 위해. 아무 다른 시험도 그의 아들을 제물로 드리는 것과 같은 영혼의 고통을 아브라함에게 일으킬 수는 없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고통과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하도록 내주셨다. 하나님의 아들의 치욕과 영혼의 고뇌를 목격한 천사들은 이삭의 경우처럼 중재하도록 허락되지 않았다. 족하다라는 부르짖는 어떤 음성도 없었다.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려고 영광의 왕께서 당신의 생명을 포기하셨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동정과 사랑에 대하여 이보다 더 강력한 증거가 주어질 수 있겠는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부조와 선지자 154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약과 결론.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들을 희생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불확실성이 가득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통해 그 시험에 통과하였으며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수디양을 통해 앞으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 주어질 예수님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한울 가족이 되시길 바라며 교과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